자, 에스엘의 실내 클리닝 작업, 광택 작업 이제 사 일차로 접어들고 있는데요. 오늘은 어제 제가 밤 늦게까지 실내 클리닝 석션 작업을 하고 나니까 이게 지금 그 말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하루 동안 작업을 마치고 드라이로 다 말리고 하루 방치를 해서 더 뽀송뽀송하게 말려 놓은 상태입니다. 이제 오늘 하는 게 장착을 하고요. 탑, 탑 부분도 코팅, 클리닝이 들어갈 건데, 자, 이제 시트가 들어옵니다. 시트도 정말 무거워요. 하단부에 어, 레일만 있기 때문에 바로 저 상태에서 잭을 조립하고 그리고 바로 시트를 얹으면 되는 방식입니다. <laughs> 배선이 너무 많아.
아구 맞는 것끼리 꼽으면 될 것 같은데 보니까.
아구는 다 맞습니다. 다 맞고 여기 써져 있는 넘버가 있어서 넘버를 뭐 찾아서 바뀌어야 됩니다.
야, 시청자분들도 이런, 이런 건 처음 봤을 거야.
벤츠.
아니야, 얘만 그래. 다른 데는 안 그래.
벤츠가 벤츠합니다.
야, 뭐 하나 쉽게 가는 게 없네. 쉽게 가는 게 없어. 끝. 오.
작동이 되는지 봐야죠.
그렇지, 작동이 되는지
작동이.
어?
봐야지.
역시 아직 군바리 정신이 살아있구만. 어? 오.
정상 작동합니다.
헤드레스트는?
헤드레스트는 완벽하지.
어.
짬이.
아, 역시. 근데 또 이거 이런 거 한번 해보면 다른 시트는 껌이겠다. 지금 몇 시야? 열한 시야, 열한 시. 아. 자, 마지막 조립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이 아니구나. 이거 다 조립하고
top 코팅도 있고 엔진룸 청소도 있고.
top 코팅 해야 돼. 엔진룸. 오메. 아, 시트에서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어. 아, 이 시트가 진짜 정말 복병이었어요. 계기판이 나갔는데? 가운데 지금 숫자가 안 나오잖아. 계기판이 나갔네. 기름도 지금 아래로 내려가 있잖아.
계기판?
앞살림도 안 되네.
아, 그러네.
계기판 선을 꼽은 거 아니야?
아니요, 여기 선 꼽은 게 없는데?
아, 배선 잘못됐나 보다.
어, 배선이 잘못됐나 보네.
뭐가 안 꽂아진 것 같은데? 쉽게 가는 게 없네.
실내등이 아예 안 나. 퓨즈 한번 봐봐, 퓨즈.
퓨즈?
어, 한번 봐봐. 퓨즈 아스나서 터질 수도 있으니까.
아, 아 퓨즈 한번 봐봐봐. 근데 아, 열었거든?
왜냐면 지금 다 안 들어와, 실내등이.
아, 열었죠, 있잖아. 앞에.
헤드램프는 들어오는데 비상등은 안 들어오고.
응.
아, 여러분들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이십일 분입니다. 오늘 sl 출고하려고 했는데 아, 갑자기 마지막에 계기판이 작동을 하지 않네요. 지금 뭐 안에 주행거리나 이런 것들은 표시가 되는데 불이 안 들어오고 뭐 기름 게이지라든가 시동을 걸었을 때 알피엠 게이지가 올라가질 않아요. 아, 이럴 때가 제일 난감하죠. 아, 오늘도 출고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일단 마무리하고 내일 또 다시 한번 힘을 내서.
들어오잖아.
그래, 이게 내가 배선을 다 봤는데 오기가
아,
들어오잖아. 퓨즈라니까. 그래.
들어옵니다.
다 들어오잖아.
아이 진짜 다 찍어봤는데?
이씨, 내가 했잖아, 퓨즈라고.
아, 우여곡절 끝에 이제 마무리, 진짜 마무리.
여태까지 작업했던 차 중에 제일 어려운 차.
그런 말을 들을 차가 아니었는데
썩 차갖고 와서 그래.
감히 어디 그런 말을 담아.
이거 탑 씌워놓는다?
어, 탑 씌워.
하루 종일 걸려, 기다려.
아, 그래요?
아닌데?
어? 이 정도는 아닌데? 열려야 되는데?
어? 내가 해볼게. 아, 진짜 안 돼.
안 돼. 진짜 안 돼요? 시동 한번 걸까요? 배터리가 없을 수도 있어요. 계속 했다가.
그러니까 안 되는데?
롤바랑은 상관없죠.
어, 롤바도 안 움직여. 미치겠다.
미치겠다.
내가 볼 때는 휴즈들이 많이 간 것 같아. 백 퍼센트 휴즈다 이것도 말해, 알아.
퓨즈밖에 없어.
어.
아니 근데 이렇게 한 번에 따다다다닥 연달아서 끊어진다고?
이게 자, 자동차는 일 대 일인 것 같지만 다 바이버스 형식의 전기를 주기 때문에 얘가 나눠주고 나눠주고 나눠주는 거거든?
쫓겨나면.
그래서 가능성이 있어.
다 어, 사 번 소도 soft top 근데 다 있어.
이런 건 거의 퓨즈야.
아까 전에 이거 다 확인했거든. 컨트롤 유닛.
그럼 원래 있던 거니까 있겠지.
홀드.
<laughs> 퓨즈가
그니까 아니 여기서 또 나갔다.
어, 거기에 나갔을 거야.
제발.
나갔어?
아니요?
아니, 확인 중.
시동 걸으라고?
네, 시동 걸고 soft top 하고 아, 받아야 되지.
트렁크 닫아야지. 잠시만요.
여기서 소리가 났었는데.
그렇지.
퓨즈가 덜 꽂혔을 거야.
야,
연결해서
열두 시 십일 분이야. 열두 시 십일 분.
그래, 화이팅!
와, 집에 좀 가고로. 먼저 뭐 하죠? 아우, 이제 머리가, 어, 클렌징 작업.
클리닝 작업입니다.
아, 머리가 이제 굳었어요. 클렌징 작업 들어가고요. 또 건조하고요. 그리고 코팅이 들어갑니다. 일단 탑을 이제 깨끗하게 닦아주고, 여름이 왔잖아요. 여름이 오고 이제 장마철이 오기 때문에 불가피한 상황에서 비를 맞을 수 있을 경우를 대비해서 지금 이렇게 관리를 해주면은요, 탑의 변색이라든가 때 때문에 숨어져 있었던 고유의 이 컬러가 다시금 살아나고, 이 soft top 클렌징 코팅을 해주면은 너무 좋아요. 나 맞게 말하고 있는 거야 지금?
지금 되게 이상해.
아, 그래? <laughs> 지금 정신이 없어서 그래.
눈은 반 감겨 있고 속도도 엄청 느려 보고.
아, 뭐 벌써 클렌징만 해도 굉장히 깨끗해지고 있습니다. 충분하게 건조를 시켜주는 것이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건조가 맞춰서 지금 이제 코팅이 들어갑니다. 발수 코팅. 어, 충분하게 고루고루 구석구석 도포를 해주는 게 관건이고요. 이렇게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라 몇 번의 작업을 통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좀 더 구석구석 잘 도포가 돼야 되겠죠. 자, 저렇게 손으로 일일이 문질러 주면서 어, 이 면에 정확하게 스며들도록 이렇게 작업을 손으로 이렇게 다 일일이 발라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물 이렇게 부으면은 물방울이 고스란히 떨어지는 거. 제가 굳이 보여드리지 않아도 여러분들도 충분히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발수 코팅의 효과가 그렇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하면은 정말 이 탑을 오랫동안 클린하게 유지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아우, 너무 기분이 좋다. 색이 진해졌어. 그 남은 거 있으면 저 박스터에도 좀 발라주고 그러세요. <laughs> 근데 난 테스트를 탑에다 안 해보고 탑은 말릴 거니까 지금 대표님 손에다가 한번 해보려고. 지금 손에 지금 엄청 발랐잖아. 그리고 지금 한번 해보려고 이걸로. 그냥 이렇게 저쪽 손이랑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같이?
아, 이쪽은 약품이 이쪽이 되어 있어서 손 등에다가 한번
네. 어. 자, 이렇게 떨어져요. 이렇게 스며들면서 떨어지죠. 이게 발수 코팅을 한 부분입니다. 바로 이렇게 떨어지죠.
이렇게 맺혀있죠.
어.
몽글몽글하게.
어, 몽글몽글. 자, 확실히, 확실히 차이가 있죠. 자, 맺혀 있는 것과 떨어지는 거. 탑은 건조시켜야 되니까 <laughs> 손에다 한번 해봤어. 마무리는 엔진룸 청소.
세정제.
전문 차량용 청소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런데 마스킹이 안 들어가도 전혀 문제없이 차에 지장을 주지 않습니다. 뭐 광택 유지를 위해서 뭐 기름을, 기름칠을 한다던가 그런 거 절대 안 해요. 그냥 이렇게 세정만 해주는 거예요. 세정만. 손이 닿지 않는 곳까지 저렇게 여러 가지 붓을 가지고 안쪽까지 깨끗하게 닦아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거 끝나고 연무기 쏘는 것까지 하고 마무리하시죠.
어? 어디?
연무기 작업.
연무기?
네, 피톤치드.
연, 어, 오, 엔진룸까지 굉장히 깨끗하게 됐죠. 굉장히 매트한 느낌으로 클리닝 작업만 했습니다. 클리닝 작업만 했더니 이렇게 깨끗해졌어요. 이런 식으로.
네. 이 상태에서 이제 문을 닫으시면 이렇게 되면 이제 안에서 구석구석 돌면서 에어컨 필터로도 들어가고 필터나 에어컨으로 나올 수 있는 곳으로 계속 순환되기 때문에 이걸 통해서 이제 좀 더 항균 효과 및 이제 냄새 제거를 목표로 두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컷! 자, 여러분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 아니, 제가 오랫동안 기다렸습니다. 아, 참 지금 시간이 한 시 칠 분이에요. 한 시 칠 분, 새벽 한 시 칠 분인데 정말 어렵게 어렵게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 장장 지금 한 오 일, 오 일 정도 됐나요? 제가 지금까지 어, 복원을 그렇게 많이 하면서 이렇게 힘들었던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정말 하드코어였습니다. 이 정마담 티비에 나온 이유가 제가 이제 신생이라든가 아니면 마케팅이 다 잘 되지 않았던 업체들을 찾아다니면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가격도 그렇고요, 퀄리티도 좋고요, 여러 가지 좋은 업체들을 소개를 시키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오늘 또 이렇게 더비 게러지라는 업체에 방문해서 여러분들에게 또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고요. 우리 사장님들이 한마디씩 좀 해주시면은 어떨까요?
일단은 차가 너무 구형차다 보니까 손댈 데가 생각보다 많았어요.
네.
일단 실내도 저희가 이제 뜨는 방식이 요즘 차랑은 너무 많이 달라가지고 많이 힘들었지만은 그래도 저희도 배우고 할 수 있는 작업들이 많아가지고 추억에 <laughs> 추억으로.
어. 음. 네. 네네. <laughs> 벌써 추억이? <laughs> 벌써?
<laughs>
자, 우리 김 대표님도 한마디.
어, 굉장히 좀 우여곡절이 많았던 차인데도 불구하고 어렵사리 끝내서 많이 보람되고 뜻깊은 그런 차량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아니, 뭐 구십팔 년식 갖고 그래요. 어, 제가 지금 알기로는 다음에 들어올 차량이 어, 이거보다 한 이십 년은 더 된 차량으로 알고 있는데, 아, 그 차량 어떻게 하시려고 그럽니까 지금? 아.
역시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거는 금액적인 부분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대표님들이 계속 작업하면서 이건 견적이 더 들어가야 된다고 <laughs> 계속 말씀을 하셨는데,
네, 금액이 더 높아지는 이유는 제가 말했던 디테일링보다는 이제 코팅류가 많이 들어가다 보면은 이제 약재가 그만큼 더 사용되고 저희가 손이 가고 하는 게 더 많기 때문에 금액이 더 추가되는 부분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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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정말 가죽이 보시면 거의 다 가죽이라고 코팅제가 좀 많이 들어가기는 했어요.
네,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조금의 금액 추가는 더 있던 걸로 저희는 생각하고 있고요.
네,
기본적으로 디테일링은 금액은 똑같습니다. 컨버터블 같은 경우에 시트 두 개, 이제 무늬 두 개 하다 보니까 저희가 금액이 확실히 삼십오만 원을 지금 계속 고집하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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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그 후에 뭐 코팅 작업이나 지금 하셨던 soft top 코팅 같은 경우에는 또 금액, 금액이 또 추가가 돼가지고 가죽 코팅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십오만 원이 추가되는 부분이고요.
네, 네, 네. 그럼 실내 쪽은 이제 오십만 원이 책정이 된 거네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렇게 추가됐는데 거기서 이 차량은 또 오만 원이 더 추가가 된 거죠.
왜요?
가죽이 너무 많다 보니까 <laughs> 네, 그만큼 약재가 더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뭐 솔직히 공임이 올라갔다기보다는 약재가 더 올라간 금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아, <laughs> 어, 네네. 네. 아, 네.
네, 그 부분하고 이제 soft top 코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오만 원 동일하게 네, 들어가고 있고, 저희가 지금 이 서비스로 들어가는 게 아, 엔진룸 이제 청소가 이제 서비스로 들어간 부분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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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전에 그 김 대표님이 마지막으로 또 그 뭐 피톤치드?
네. 그, 네, 피톤치드 이제 차량이 오래되고 연식이 있다 보니까.
어, 그러니까 어, 결론은 지금 실내 클리닝 하고요. 복원, 약간의 복원이 좀 들어갔고, top 코팅이 들어갔고, 그리고 서비스로 엔진룸 클리닝 해주시고, 피톤치드로 실내 또 연무. 그래서 총 견적은 육십오만 원이, 육십오만 원 맞죠?
네.
육십오만 원이 책정이 되었습니다. 아, 저는 뭐 가격 들으니까 웃음만 나오네요. 와, 뭐 이 정도에서 육십오만 원이면은 뭐 진짜 할만한 거 아닙니까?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업체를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고요. 지금 시간이 너무 늦었고 지금 서로 너무 힘든 와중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말이 안 나와요. 어, 서둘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우리 두 분 사장님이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한마디씩 해주시죠. 먼저 정 대표님부터.
음, 저희 더비게러지가 오픈한 지가 얼마 안 됐지만은 보완도 해가고 있고 이벤트도 막 여러 가지를 저희가 지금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좀 작업들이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네.
한 개만 고집해서 한 가지만 하는 것보다는 여러 가지를 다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좀 멀티샵이 되고 싶어가지고 좀 많이 오픈돼 있고 시간도 많이 오픈돼 있는 그런 여러 분이 오는 그런 샵을 만들고 싶은 네, 샵입니다.
자, 우리 김 대표님도 한마디.
저희가 이제 garage라고 칭한 이유는 어, 와서 그냥 편하게 놀고 그냥 아무 부담감 없이 업체라는 생각을 하시지 마시고 오셔서 그냥 편하게 상담 받으시고 간단하게 뭐 차도 한잔 하시고 물어볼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 뭐 차량을 이제 가지고 오실 수 있는 쉼터나 놀이터 같은 개념으로 생각하시고 방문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두 분 말씀을 종합해 보면은 이제 같은 차쟁이다. 우리도 같은 차쟁이니까 어, 같은 차쟁이들끼리 재밌게 놀자. 그리고 내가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도와주겠다. 뭐 이런 말씀인 것 같아요. 어, 저는 지금 이제 이 작업을 하면서 느낀 점은 많은 업체들을 다녀보면서 작업을 이렇게 해보면은 그 저도 이제 눈이 많이 높아지다 보니까 어떤 약품을 쓰는지 아니면 어떤 장비를 쓰는지 굉장히 어, 신경을 많이 써서 봅니다. 그리고 그거에 맞는 금액인가라는 생각을 먼저 하게 되는데, 제가 더비게러지 와서 느낀 점을 이제 저도 한마디 하자면은 굉장히 저렴한 거예요. 정말로. 민감하신 분들은 지금 이 계속 사용되는 약품들이 얼핏얼핏 비춰졌을 때 보였을 거예요. 굉장히 고가의 좋은 약품입니다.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싸고 좋은 건 없어요. 뭐 장비도 좋아야 되고요. 약품도 좋아야지만 좋은 퀄리티가 나옵니다. 근데 어, 이런 좋은 뭐 약품이라든가 장비를 사용하면서 이 정도의 금액이라면은 정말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늦게까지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뭐 이십사 시간 한다고 하, 이렇게 막 장난삼아 했는데 그만큼 이렇게 차를 좋아하시다 보니까 같이 이제 어울려서 차를 끝까지 이렇게 손을 봐주시고 너무너무 좋은 경험이었고, 앞으로 이런 어, 좋은 업체들이 많이 또 생겨나서 저도 방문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계속 소개를 시켜드렸으면 좋겠고요. 끝으로 정말 두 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즐겁고 재밌고 유익한 시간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제 집에 가자. 아, 집에 가자, 감독아.